안녕하세요. 저 화장이 지워져가지고. 그냥, 아니, 마스크 쓰니까 코가 지워져가지고. 덥죠? 맞아요. 근데 커피 이렇게 많이 드셨어요. 아, 아, 진짜요? 저 좀 빨리 올 걸 여유 있게 온다고 왔는데. 아, 진짜요? 아, 진짜요? 어디 사시는데요? 어, 당연히 알죠. 네네네. 저 옛날에 친구가 거기 살았어가지고 친구 보러 한번 갔었어요. 어, 집에서 은근 가깝더라고요. 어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아, 오, 되게 저는 가까운 것 같은데? 음. 아, 지금은 이제 유튜브 하고, 아니, 아니, 아니. 그렇게 막 그러진 않고, 그냥 조금, 조금. 아, 진짜요? 제가 이따가 알려드릴게요. 지금은 조금 부끄러워가지고. <laughs> 네네네. 아, 진짜요? 우와. 저 주변에 그쪽 일 하시는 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가지고 궁금해요. 아, 아, 힘드시겠다. 그쵸. 맞아요, 맞아요. 아, 진짜요? 아, 나중에 알려주세요. 진짜 궁금해요. 음. 어, 예, 이따가 뭐 좀 저 배고파요, 저도. 음. 초밥 완전 좋죠. 초밥도 좋아하고. 아, 저 한식도 좋아해서. 아, 진짜요? 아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아, 저는 쉴 때 그냥 영화 보는 것도 좋아하고, 사람들 만나는 것도 좋아하고. 네네네. 저는 다 해보는 거 뭐든 다 좋아해요. 어떻게 되세요, 취미가? 아, 우와, 대박. 암벽 등반 한 사람 처음 봤어요. 저 완전 등산 좋아해가지고, 저도 한 번쯤 꼭 해보고 싶었거든요. 어, 진짜 너무 좋죠. 너무 어려운 데만 아니면 저도 한번 데려가 주세요. 응. 아, 좋아요, 좋아요.
그니까요. 어, 그러니까 너무 좋죠. 이제 마스크 안 써도 되고. 완전 답답했는데. 그렇구나. 그러면은 이따가 거기도 한번 같이 가보실래요? 저녁 먹고 그 근처에 공원이 되게 큰 게 있는데 저녁에 딱 걸으면 엄청 시원하더라고요. 응. 어, 맥주 완전 좋아하죠. 아, 영화요? 영화 이번에 그 범죄도시 그거 진짜 보고 싶어요. 보셨어요? 아, 진짜 그거 재밌대요. 완전 재밌대요. 제 친구도 봤는데 되게 재밌다고 하더라고요. 응. 음. 음. 아, 진짜요? 아, 아, 그렇구나. 저 이상형이 다정하고, 저도 이게 활동적인 걸 좋아해서, 활동적인 거 막 취미로 하시는 분들. 어, 왜냐면 취미가 맞으면 되게 좋잖아요. 저 막 이렇게 서핑하고 이런 것도 되게 너무 좋아해가지고. 아, 좋죠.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아, 그럼 이상형 어떻게 되세요? 음, 어, 완전 저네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장난이에요, 장난. 저, 맞아요. 완전 배고파요, 저도. 오늘 한 끼도 못 먹어가지고. 아, 커피 사주셨으니까 제가 그러면은 식사 제가 쏠게요. 아니요, 아니요. 진짜, 진짜. 그러면 맥주 쏘시는 걸로. 제가 밥 사고 맥주 쏘시는 걸로. 가실까요? 네. 아, 진짜요? 아, 여기 맛있는 집 좀 알아봤어요, 제가.